내가 막 앱테크 하려고 들어온 게 아니라 그냥 평소대로 출퇴근만 하면 알아서 쌓이거든요. 시외버스부터 에스알티, 항공권까지. 안녕하세요, 머니다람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택시비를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일단 택시를 탄다는 건 굉장히 급할 때 습관적으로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택시비 자체는 줄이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대중교통이 워낙 잘 돼 있는 나라에 살고 있기 때문에 지방에 계신 분들이 아니시라면 습관적인 택시비는 줄이는 게 맞습니다. 그래도 내가 탈 수밖에 없는 환경이 있다면, 당장 아끼기가 어렵다면 그러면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겠죠. 오늘은 내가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그냥 알아서 택시비가 방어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안드로이드 폰이시거나 기호동행카드 쓰시는 분들은 다들 티머니고 앱을 잘 가지고 계실 텐데요. 바로 이 티머니고 앱에서 택시비를 아낄 수 있습니다. 먼저 티머니고 앱에 가입을 해주세요. 그리고 그 안에 온다택시라는 게 있습니다. 티머니고에서 자체적으로 택시 기사님들을 호출해주는 그 대행 서비스인데요. 지금 온다택시를 신규 가입하면 택시비 기본료인 사천팔백 원을 면제해주는 이벤트가 있어요. 온다택시가 처음이신 분들은 바로 이 혜택을 먼저 꼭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 이후에 택시비는 어떻게 하나요? 티머니고 앱에서 메인 화면에 밑으로 내려가 주시면 대중교통 리워드라는 이벤트가 있는데요. 내가 티머니고 앱에 나의 대중교통 이용카드를 등록만 해놓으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마다 저절로 리워드가 쌓입니다. 만약에 서울에 사셔서 따릉이도 이용을 하실 수 있다 플러스해서 더 많은 리워드가 쌓이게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들어와서 이 추첨권을 긁어주기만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천사백 원 정도 모았는데 이거를 티머니고 앱에서 택시 이용할 때 우선 차감 체크하면 카드 결제 비용보다 먼저 이 포인트가 차감이 돼서 나의 실지출을 방어할 수 있고요.
티머니고 앱에서는 버스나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뿐만이 아니라 계속해서 따릉이, 에스알티, 시외버스, 고속버스, 택시와 항공편까지
이렇게 다양한 교통수단에 대해서도 계속 계속 확장이 되고 있으니까 내가 막 앱테크 하려고 들어온 게 아니라 그냥 평소대로 출퇴근만 하면 알아서 쌓이거든요.
이외에도 티머니 카드를 첫 결제하면 모바일 상품권을 준다든지 그런 이벤트들도 많이 있으니까 처음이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잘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티머니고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은 제 초대 코드도 남겨놓을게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평소처럼 출퇴근만 해도 택시비를 저절로 아낄 수 있는 택시비 방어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이상 머니다람쥐였습니다. 여러분 안녕.